애들이 하는 게 정말 편식이 맞긴 한가요? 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편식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소아과 의사이지만 제가 먹을 거에 좀 진심인 편이라 교과서적인 얘기 말고 편식 극복과 관련한 개인적인 얘기들도 많이 담을 겁니다. 아이들이 편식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음식이 맛이 없기 때문이죠. 너무 뻔한 이야기인가요? 다만 이제 이유식을 시작해서 음식을 처음 접해보는 경우에는 음식이 낯설어서 잘 안 먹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한 10번, 15번 꾸준히 try를 하다 보면 나중엔 먹습니다. 아, 잠깐만요. 근데 이거 보시는 우리 엄빠들, 애들이 하는 게 정말 편식이 맞긴 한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애들이 음식을 가린다고 무조건 다 편식이라고 하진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템처럼 다 잘 먹는데 오이만 안 먹는다 라든지, 얘는 다 잘 먹는데 콩은 꼭 안 먹어요. 이런 경우라면 일단 괜찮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런 건 엄마 아빠가 보기에 짜증나서 그렇지 애들은 괜찮아요. 성장하는데도 문제가 없고 살면서 한두 개 정도 안 먹는 음식 있어도 괜찮습니다. 음식에는 식품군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예를 들어서 단백질류를 다 안 먹는다, 고기, 생선, 두부 할 것 없이 이런 종류는 다 안 먹는다, 이런 식이면 진짜 편식이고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야채를 전혀 안 먹는다, 이런 것도 편식이고요. 그리고 편식 1순위는 아무래도 야채이기는 하죠. 애들은 어른들에 비해서 입맛이 훨씬 예민하기 때문에 미맹이 아닌 이상이야 단맛도 더 세게 느끼고 쓴맛도 더 세게 느껴요. 그래서 단 음식은 더 잘 먹는 거고 쓴 음식은 더 잘 안 먹는 거고요. 제가 요즘은 좀 바빠서 요리를 자주 하진 못하는데 한때는 종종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해주는 사람의 마음을 너무 잘 아는데 이 요리를 할 때 정말 어느 것 하나 내 정성이 들어가지 않은 요리가 없잖아요. 마음 가지 않는 요리가 없고. 그래서 이렇게 상을 차려줬으면 얘가 이것도 먹고 이것도 잘 먹고 다 잘 먹어주면 너무나 좋은데 어느 거 안 먹고 막 깨작깨작거리고 있으면 진짜 미치죠. 사실 그래서 요리를 해주는 사람이 조금 더 견디기 힘들어하는 건 있긴 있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참아야죠. 만으로 두세 살 정도가 넘어가면 이제 음식을 시각적으로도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떤 음식은 어떤 맛이 난다 알고 내가 싫어하는 음식 이렇게 거부하겠지만 그 이전 아이들은 음식이 그냥 낯설어서 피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라면 참고 기다리면서 그냥 꾸준히 계속 시도를 하면서 먹여보는 게 방법이죠. 근데 문제는 이게 기약이 없다는 거. 무슨 게임 퀘스트 하듯이 10번 시도하면 아이가 잘 먹습니다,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진짜 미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말이 통하는 조금 큰 아이들은 아이가 싫어하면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는 마세요. 먹으라고 화를 낸다거나 아 먹지마 됐어 이러고서는 음식을 뺏어버린다거나 아이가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먹게 만든다거나 이렇게 먹어봐야 얘는 이게 맛있는 줄 몰라요. 그냥 단순히 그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엄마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 먹는 척 하는 것 뿐이지 이게 음식에 흥미를 느끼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음식이 맛있어서 혹은 식사를 하는 과정 자체가 행복하거나 재밌어서 음식을 먹게 만들어줘야 해요. 그래서 식탁이 혼나는 공간이 되기보다는 아이가 어쩌다가 잘 먹었을 때, 평소 콩을 잘 안 먹던 아이가 어쩌다 콩을 한두 개 먹었을 때 칭찬을 해주고 아이한테 잘했어 잘했어 라고 말해주는 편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칭찬을 해주려면 어떻게든 속여서라도 음식을 먹긴 먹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식은 처음 먹는 게 중요하고 처음 먹는 게 안 됐다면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아이들이 특정 식재료를 처음 접하는 건 이유식할 때 대부분 이루어지지만 특정 음식을 처음 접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SF9의 로우는 카레에 들어있는 당근만 못 먹는 걸로 유명하죠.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생 당근을 아이들한테 줬을 때 이 당근 맛이나 향, 식감 같은 게 싫으면 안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당근이 들어가 있는 다른 음식들, 예를 들자면 카레라든지 당근 크로켓 이런 것들은 또 다른 음식이기 때문에 이건 또 잘 먹을 수도 있단 말이죠. 당근이 들어가 있더라도. 물론 이걸 먹는다고 해서 나중에 가서 생 당근도 먹을 거다라는 보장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당근 향이나 맛에 조금씩 익숙해지다 보면 아무래도 당근에 대한 거부감 자체를 줄일 수는 있답니다. 이런 걸 다른 식재료에도 한번 적용해서 조리법, 레시피를 좀 만들어 보시면 좋아요. 보통은 아이들이 맛이나 향, 식감 때문에 싫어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소스나 다른 식재료들로 이 싫어하는 음식의 향을 덮어버리면 잘 먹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모르고 먹는 거죠, 사실. 그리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예쁘게 만들어주면 또 애들도 좋아해요. 잘 먹고. 다만 내가 곰손이다, 아니면 매일 어떻게 그렇게 예쁜 도시락을 만들어주냐 하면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식판에라도 음식을 담아주세요. 내가 직접 고른 정말 좋아하는 식판에 음식이 담겨 있으면 약간의 책임감이 생기면서 어떻게든 이 안에 있는 거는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아이들 그릇에 싫어하는 음식을 왕창 담아주면 당연히 거부감이 들 테고, 그냥 한두 번 정도 눈 딱 감고 먹으면 해치울 수 있을 정도로만, 시작은 그렇게 잘 먹으면 점점 늘려가 보는 걸로. 그리고 또 아이랑 같이 요리를 하면 자기가 만든 음식은 더 잘 먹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이랑 같이 요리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만 위험하지 않게요. 애들도 배가 고파야 먹어요. 먹을 게 이거밖에 없는데 진짜 배가 너무 고프면 이거라도 먹죠, 당연히. 그래서 밥투정이 너무 심하고 편식이 너무 심한 아이들은 좀 배가 고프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방법인데 엄마 아빠 마음이 그게 쉽지 않죠.
밥을 안 먹고 체중이 잘 안 늘고 이런 아이들이 요거는 잘 먹는다 하면은 요것만 자꾸 주려고 하고, 밥을 안 먹으면 요거라도 더 먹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애들이 주로 잘 먹는 것들이 간식이나 단 음식들이죠. 그래서 단 음식에 계속 노출이 되니까 이건 맛있어서 점점 더 잘 먹고 입이 점점 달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간이 안 된 일반적인 음식들은 더 안 먹게 되고 맛이 없게 느껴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편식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 정도까지 심한 편식이 있다면 아이들이 배가 고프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아이들이 정해진 식사 시간 동안 본인 식판 안에 있는 음식을 다 먹지 않았다면 다 먹을 때까지 너무 기다리진 말고 일단 치운 다음에 다음엔 잘 먹기로 약속하고, 대신에 배가 좀 고프도록 간식을 주지 마세요. 그 편이 더 낫습니다. 다만 성장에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아이가 너무 안 먹어서 체중이 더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지속하진 마시고요. 비염이 너무 심한 아이들도 음식을 잘 안 먹을 수가 있어요. 감기 걸려서 코가 꽉 막혀 있을 때 음식 먹으면 얼마나 힘들고 맛도 없어요. 음식 향이 전혀 안 느껴지니까 입에서만 딱 나는 맛들, 단맛, 짠맛 이런 자극적인 맛들만 맛있다고 느껴지게 되고 그런 음식들만 위주로 찾게 됩니다. 이게 감기 걸려서 그냥 하루 이틀 그러다 마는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비염이 어디 그러던가요? 환절기 오면 한참 동안 그러기도 하고 1년 내내 비염 달고 사는 아이들도 많고요. 이러다 보면 얘네한테는 이 음식의 맛이 온전히 느껴지지 않고 코가 막힌 상태에서 느껴지는 음식 맛이 이제 디폴트 값이 돼버리는 거니까 음식이 맛이 잘 구분이 안 되죠. 뭘 먹어도 그냥 맛이 비슷하고 음식은 별로 맛이 없고. 그래서 비염이 있는데 편식이 좀 심한 아이들은 비염을 케어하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리고 야채만 편식하는 애들은 노라조 야채 뮤비 같은 거 보여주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재밌잖아요. 이런 거 보고 있다 보면 왠지 야채 찾아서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러던데, 애들 보라고 당근송, 멋쟁이 토마토 이런 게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